어허.
안전될까요?
네, 앉으면
와.
쑥 들어와 주세요.
쑥.
예, 뒤로. 예.
엉덩이.
엉덩이 주고.
엉덩이 쑥.
이렇게 하고.
시간은 1분이고 무서우면 멀리 보시면 돼요.
멀리.
멀리요.
네, 그리고 눈 감으시면 안 돼요.
<laughs>
네.
예, 예.
텔 좀 해줘.
음, 이렇게 하고.
이리, 여보.
아, 이거 잡고 있으면 되려나? 아닌데.
응, 야무지다.
아, 이거,
들어가겠습니다.
네, 여보.
이걸 잡아야 돼. 어.
어.
올라간다. 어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Oh my god.
<laughs>
와! 와! 어머!
말 조심.
나 잘 지났다.
오.
<laughs> 이게 뭐 하나도 안 무섭네.
아, 씨.
아까 지나간 사람 하고 간 아저씨 안 무섭다 카더니. 아유.
어, 씨, 안 무서워. 무서운데?
오. 오유.
아, 다 안 올라갔어, 아직.
오. 오. 오! 바람도 너무 많이 부니까.
야, 경치 좋다.
오, 경치 너무 좋네.
경치 좋은데, 이게, 어, 씨.
와, 벌써 오금저리네, 나는.
오, 씨. 많이 올라왔네.
와. 여보, 손 떼지 마.
응.
가만히 있어.
어,
움직이지 마. 지금 바람 때문에 지금.
어, 어, 어.
와! 와, 괜히 했구나.
무서우면 멀리 봐, 멀리.
괜히?
<laughs> 어, 어, 씨. 어, 씨.
오!
야, 무섭네, 이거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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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은근 무섭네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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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 와!
아, 그 아저씨들한테 속았다.
와! 어떡해! 어머!
와.
와!
아, 아저씨들한테 속았다. 와, 아래 못 보겠네.
와! 나 무서워 죽겠는데,
아래 못 보겠네. 하늘, 하늘, 하늘.
어!
어쩌.
놔주세요! 안 되겠다! 안 돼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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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어머, 어머!
됐다, 됐다, 됐다.
이게 뭐, 안 무섭게 뭐 이렇게 예쁘려고 해! 어지러워. 대박.
아, 패러세일링보다 더 무서운데 이게.
와.
어?
야, 못하겠어요, 이거. <laughs> 와, 이거 대박인데요. 와.